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벌써 찍고 있어요?
이제 시작입니다.
자, 에베소서입니다. 에베소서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이제 사도 바울의 서신서고, 이것 또한 이제 로마에 있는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보낸 그 기록한 옥중서신입니다. 에베소서 하면은 꼭 우리 부산 같아요. 예, 항구도시, 무역도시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유입되는 그런 도시였고, 그래서 에베소 하면 뭐, 뭐가 기억나요? 막 지금도 에베소 하면은 그 아데미 신전 이런 거 있거든요. 예, 사도 바울 시대도 이미 그게 있었어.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 이제 전 세계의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 그런 지역이 이제 에베소 지역의 교회고, 그리고 에베소에 뭐가 있어요? 두란노 서원. 예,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제 삼 년 동안 열심히 말씀을 가르칩니다. 그래서 제일 사도 바울이 오래 있었던 지역이었고, 오랫동안 목양을 하면서 말씀을 가르쳤던 지역이 바로 이 에베소 지역입니다. 그래서 에베소서는 보면은 이렇게 특정 우리 교회에 보면은 사도 바울, 사도 바울의 서신서 보면은 누구에게 문안하노라, 누구에게 문안하노라 막 그런 내용들 많잖아요. 근데 에베소서는 그런 게 없어요. 특정 교회에 대한 내용이 없고, 거의 이 편지의 내용들은 뭐냐면 여러 교회들이 마치 이제 정경책처럼 돌아, 돌려서 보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쓰여진 것 같이 딱 정확하게, 예, 교리에 대한 내용, 그리고 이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, 유대 그리스도인과 이방 그리스도인은 애초에 태초부터 하나였다. 예, 너희들은 따로 된 존재가 아니다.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됨으로 만드신 그리스도의 유기체적 공동체적 존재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게 바로 이제 에베소서거든요. 그러니까 에베소서가 보면 여러분 에베소서만 잘 읽어도 우리 교회로, 교회가 어떤 존재인지가 딱 명확하게 드러나요. 그래서 에베소서를 흔히들 교회론의 어떤 정통적인 서신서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에베소서를 읽으실 때 이제 이 그 여러 교회들이 이제 딱 그 유대 당시에 여러분이 그걸 생각해야 돼요. 초대 교회 때는 기독교인들이 두 가지, 두 가지 부류가 있었어요. 유대인들에서 개종한 유대, 기독교인이 있었고, 완전히 이방인에서 개종한, 개종한, <laughs> 개종한 그리스도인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베드로가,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? 베드로가 전도했을 때는 오천 명, 막 몇천 명이 믿었다 그랬죠. 왜 그게 가능했는 줄 알아요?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. 우리가 알고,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다. 그래서 유대인들은 다 성경을 알고 있었, 그 말 성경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몇천 명이 주님 앞에 한 방에 돌아온 거고, 근데 사도 바울은 한 명 한 명 이제 이방인들을 가르쳐서 그리스도인으로 회심시킨 거예요.
그러니까 두 가지 부류인 거죠. 유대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, 완전히 이방인이었다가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. 근데 이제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약간 좀 우월적, 우월감이 있었겠죠. 자기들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자식이었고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나름 우월한 의식이 있었거든. 그러니까 그런 거 없다 이거예요, 사도 바울은. 우리는 이미 태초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, 예, 선민, 선민사상 이런 거 아니다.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라고 말하는 내용이 이제 이 에베소서의 이 교회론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에베소서 읽으실 때 정말 이거 몇 장 안 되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잘 읽으시고, 예, 우리는 전부터 이미 태초 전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여기에 모으시기로 작정했다는 걸 믿고 잘 읽으시기를 바랍니다.